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을 잘 칠 수 있는 타이밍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골프를 칠 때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채가 들어오는 각도, 몸이랑 같이 가질 수 있는 이런 부분을 타이밍이라고 얘기하는데, 아마추어 분들이 이런 타이밍을 많이 놓치거나 타이밍이 꼬이거나 엉키거나 이렇게 돼서 이제 뒷땅, top hole, 뭐 슬라이스, 훅 이렇게 좀 미스 샷이 많이 나는데, 타이밍을 과연 어떻게 하면은 좀 올바르게 맞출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자, 쉬운 방법은 공을 던지는 거예요. 자, 자, 지금 보면은 공을 이렇게 던지고 있죠. 이렇게. 우리 이제 공을 그냥 던져보라 그러면은 이렇게 밀어서 던지시는 분들이 있고, 힘을 이렇게 세게 쳐서 이렇게 밑으로 꼬꾸라지게 던지시는 분들이 있고, 되게 여러 방면으로 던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밀거나 앞으로 꼬꾸라지게 던지면은 타이밍이 안 맞는 거예요. 자, 이 공 던지는 거를 왜 알려드리냐면, 자, 공을 던져보세요 했을 때 자연스럽게 왼발이 먼저 나가죠. 왼발이 먼저 나가고 몸이 회전이 되면서 채가, 아, 채가 아니라 이제 손이, 공을 잡고 있는 손이 이렇게 따라오면서 이렇게 던져져요. 자, 근데 이렇게 공을 던질 때 느낌을 잘 보면은 손에 힘이 꽉 쥐어 계시는 분들 특징이 공을 못 던져요. 그리고 공을 치실 때도 스윙을 하실 때도 힘이 꽉 들어가 있기 때문에 타이밍이 안 맞는 거고요. 그래서 공을 던질 때 이런 식으로 손목의 움직임이 이렇게 좀 스냅의 느낌을 좀 가지면 좋거든요. 이렇게 야들야들한 느낌으로. 그래서 골프 스윙이랑 이제 야구 스윙이랑 되게 좀 많이 비교를 하고 좀 따라를 하는 느낌이 있는데, 오히려 야구 스윙보다는 이 투수, 이 던지는 공의 느낌이랑 공을 치는 느낌이랑 굉장히 똑같아요. 비슷해요. 자, 천천히 보여드리면 다리, 왼쪽 다리가 먼저 가고 몸이 돌고 이 팔이 느리게 천천히, 몸보다 천천히 따라와서 공이 던져지는. 자, 골프도 마찬가지로 백스윙을 하고, 자, 왼쪽이 먼저 써지죠. 공을 이렇게 던진 것처럼 왼쪽이 먼저 써지고 쭉 몸이 돌면서 얘가 천천히 공을 잡고, 채를 잡고 있는 손이 천천히 들어와서 탕, 탕, 탕 던지는 느낌으로 공을 치는 게 좋거든요. 진짜 실제로 공을 치기 전에 공을 이렇게 던져보시면 아까 이제 하면 안 되는 밑으로 꼬라 박히던지 이렇게 힘을 밀어서 이렇게 밀어 던지는 느낌이 아니고 손목의 힘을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던지셔, 던져 보시면 훨씬 더 손목의 힘도 훨씬 더 많이 빠지고 임팩의 느낌이 더 좋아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공을 던질 때 손목이 야들야들하기 때문에 공을 칠 때 아, 내가 이 손의 힘을 빼야 되겠구나라는 느낌도 자주 오고, 자, 그리고 이제 이 공을 던졌을 때 또 한 가지 좋은 점이 뭐냐면, 우리가 던질 때 좀 멀리 던져보세요 하면은 이렇게 순발력을 탁 쓰게 되거든요. 그럼 그 순발력이 공을 칠 때 속도를 내는 데 도움이 돼요. 우리가 공을 치는 그 구간이 일 초도 안 되기 때문에 그 일 초도 안 되는 순간에서 힘을 쓰게 되면은 순발력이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게 공을 딱 멀리 던질 때 그 움직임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힘을 사용하는 움직임이. 그래서 공을 던졌을 때 느낌처럼 쳐보시면은 공을 조금 더 힘을 들이지 않고 멀리 보낼 수 있고, 또 이제 공을 던지는 타이밍을 좀 이제 내가 한 번에 되진 않겠지만 자꾸 던져보고 공을 쳐보고 빈스윙을 해서 이제 느낌을, 이 순서적인 부분을 맞춰보다 보면은 훨씬 더 좋은 타이밍을 갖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공 많이 던져보시고 공 던지는 느낌과 휘두르는 느낌을 잘 섞어서 타이밍을 만들어 보세요.